사업소득에 있어서의 사업 개시일에 대한 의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친구는 2012년 3월 7일 날 사업자 등록을 냅니다. 등록을 하고 주택 신축 분양하는 거예요. 신축 분양. 신축 주택을 신축 분양하는 사업을 합니다. 그럼 주택 신축 분양은 소득세법과 조특법이 조금 달라요. 소득세법에 따르면 이건 건설업입니다. 건설업. 조특법에서는 이걸 표준산업분류 그대로 가도록 돼 있어. 그래서 표준산업분류에 따르면 내가 도급을 다 줘. 네가 다 알아서 지어와. 이해하시겠죠? 그럼 부동산 매매업이 돼요. 근데 내가 직영을 해. 직접 줘. 그러면 건설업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직영이면 혹은 도급이면 이렇게 나뉩니다. 도급이라면 요거는 매매업이 되고 얘는 건설업이 됩니다. 도급이면 누가 건설업에 대한 혜택을 받으면 짓는 애가 있을 거냐, 수급자가 있을 거냐, 그죠? 걔가 건설업으로 혜택을 받으면 되고 얘는 매매업이다. 그러니까 요거는 감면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따지는 거고, 이제 건설업으로 왔다 이거지. 그럼 건설업의 경우에까지 좋은데 이 친구가 실제로 이제 주택을 판 시점은 언제냐? 12년에 고철문을 판매했고 사업자 등록하고 여기 이제 철거를 했을 거 아니야. 그 철거해서 나온 고철 등을 판매한 거죠. 판매한 거고, 이를 수익 금액으로 얻었음을 기준으로 13년에 이제 분양을 하는데, 13년에 분양을 하는데 13년에 얘가 왜 문제가 된 거냐면 경비율을 추계로 신고를 하는데, 추계로 신고할 때 단순 경비율이 있고 기준 경비율이 있어요. 이 소득세법이 적용되는 자 중에 정말 많은 사람이 절반 넘게 추계로 신고합니다. 실제. 장부를 갖추고 사업장에 있는 사람들 몇 명 빼고는 거의 추계로 한다라고 보시면 돼. 이해하시겠죠? 뭐 택시 기사님들 100% 추계야, 추계. 100%. 근데 그 추계 세금 내는 것도 아깝다 그러면 장부 때려 넣는 거고, 장부를 때려 넣는다는 건 다 가라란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단순 경비율이 그래서 되게 중요해, 이 사람들한테. 그래서 단순 경비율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사업을 하는데 경비율이 되게 높아. 단순 경비율이. 그래서 90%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 그럼 매출 100이잖아. 1 마이너스 90%야. 소득이 얼마밖에 안 생겨? 10이야, 10. 이해하시겠죠? 소득이 10밖에 안 생기는 거야. 90% 빼주는 거니까. 이해하시겠죠? 엄청 큰 거야. 근데 기준 경비율로 가잖아? 그러면 기준 경비율이 1 마이너스 주요 경비. 그죠? 마이너스 100 곱하기 1 마이너스 기준 경비율이 막 20% 이렇게밖에 안 떨어져 이게. 주요 경비는 없어 어차피. 매입이 잘 없으니까. 요거밖에 안 떨어져. 엄청 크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억울하니까 어떤 방식이 있는 거야. 이렇게 하라는 거지. 100 곱하기 1 마이너스 90% 곱하기 뭐 3.4, 2.6 뭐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이게 업비 95% 나오는 업 이런 거 되게 많아. 출판사 뭐 엄청 많아. 90, 95 잡아봐. 만약에 95. 100 곱하기 1 마이너스 95 곱하기 과감하게 한 3, 3, 뭐 그냥 3배쯤 해볼까? 3.4 해볼까? 3.4? 그러면 5 곱하기 3.4밖에 소득이 안 잡히잖아. 지금 이해하셨어요? 그럼 5 곱하기 3.4 하면은 17밖에 안 잡히는 거 아니야. 소득이 매출 대비. 근데 이게 실질 마진이 50% 이상 남는 장사라면 대박 사업인 거지. 세금이 소득이 장부 아무리 때려 넣어도 경비가 50% 안 나오는 사업도 되게 많다 그랬는데 개인들이 하는 거. 요거밖에 안 나와. 여기에 무기장 가산세 붙어봐야 20% 붙는 거 아니야. 그러면 소득을 요렇게 잡은 거 아니야. 여기다 세율 붙이는 거니까 20밖에 안 나오는 거지. 나이스 사업인 거지. 그래서 장부를 만들 수 있어도 추계하는 사람도 많은 거죠. 이해하시겠죠? 주택 건설도 마찬가지야. 게다가 단순 경비를 적용하면 배수조차 없잖아. 대박인 거지. 대박. 콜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제 당시의 법률이 뭐냐면 단순 경비율과 기준 경비를 가르는 기준이 이렇게 돼 있었던 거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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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자, 여기 조문을 먼저 볼게. 당시 법률입니다. 단순 경비율 적용 대상자는 둘 중 하나라는 거야. 올해 신규로 개시한 애들이면 복식 부기 매출에 미달하는 자. 그러면 얘는 2012년에는 고철 판매받을 때 매출이 얼마 안 돼. 근데 13년에는 분양했으니까 매출이 엄청 클 거 아니야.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2013년에 매출이 엄청 커. 그러면 만약에 내가 2013년에 사업 개시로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속해 안 속해? 속하지 않지. 올해 신규 개시 사업자라도 복식부기 의무자면 안 되는 거니까.
근데 둘 중 하나라고 그랬잖아. 근데 밑에 걸 보니까 어떻게 했어? 직전만 가지고 판단하는 거 아니야. 직전. 만약에 2012년에 사업자를 개시한 거로 보면, 사업을 개시한 거로 보면 2012년 매출 얼마 안 되잖아. 요 복식부기보다 더 밑에 금액인데 뭐 2400 막 이래. 그러니까 일부러 매출 2400 미만에 그냥 얄딱구리한 매출을 하나 딱 만들어 놓으면 요게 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2013년에는 직전 사업연도에 요게 매출이 없으니까 요거 가지고 단순 경비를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줄어들어. 억 단위 이상으로 줄어들어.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요 규정 때문에 우리나라의 많은 세무사님들이 세팅을 이렇게 간 거야. 좋다! 이렇게 가자. 저 밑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니? 그럼 공사할 때 먼저 사업자 등록하고 매출 2400 이하를 무조건 만들자. 이해하셨죠? 그럼 여기로 가서 2013년에 단순 경비를 타고서 세금 왕창 줄인다. 이렇게 했고 이렇게 장사한 세무사님들도 많아. 이해하시겠어요? 이렇게 장사하신 분들 많아. 그래서 연립주택 요런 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문적으로 세무사 하시는 분들 그것만 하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 이해하시겠죠? 저 아는 분도 그것만 하셔. 지금 소송 4개 붙어 있는데 그것만 납세자들 다 두들겨 맞아가지고 해. 납세자들이 지금 다 두들겨 맞았어요. 이거 엄청 작년 조세심판원 판례 제일 많아 이게. 재작년도 이게 제일 많아. 건수가 제일 많아. 그래서 그분도 이제 납세자들 세금 나오니까 어떤 분이 7억인가 추가 납부세액이 됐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자기한테 소송했다고 나한테도 맨날 물어보시고 그런 분이 있는데, 아, 형님 그래서 도대체 얼마를 벌었길래, 나보다 한 살밖에 아닌데 내가 또 형이라고 해준다. 어쨌든 간에 형 얼마를 벌었길래 그 형이 뭐 특이한 형이야. 그래가지고 서른 몇 살, 34살인가 5살 때 시험 붙었어요. 근데 이게 뭐 자기 옛날에 노가다 판도 있고 뭐 해가지고 친한 뭐 공인중개사를 친해가지고 개업해가지고 하는데, 도대체 얼마나 그 했길래 뭐 그렇게 한 거야? 그런데 몇 개 때 몇십 개 했다는 거야. 그래서 종합소득세 수수료 얼마 받았는데 이렇게 해요? 이렇게 세팅하고 나서 1억 받는데. 수십 개, 수십 개라며. <laughs> 수십 개라며. 그래서 좀 벌었대. 자기도 좀 벌었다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 자기도 그 사업을 한대 이제는. <laughs> 심지어 같이 그것도 한대 심지어. 그럴 정도야. 그러니까 돈 많이 벌고. 이게 세팅하면 1억씩 받았다는 거야. 형 추계인데요? 추계는 그냥 입력 컴퓨터 하는 거잖아요. 뭐 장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요거 엔터잖아, 엔터. 근데 세팅을 그렇게 하고 이렇게 싹 받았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소송 왕창 들어와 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한테 물어본 거는 별게 아니라 자기가 이제 벌 만큼 버셨는데 지금 캐나다 이민을 갈까 생각 중이래. 민사소송 중에도 출국이 금지되냐 뭐 이런 얘기 물어보셔서, 아, 형 그건 아닐 거야. 변호사 내가 사드려 막 그랬었는데 그런 거지. 지금 이게 어마어마하게 들어온 거야. 그러면 결국은 핵심은 뭐냐면 이런 행위가 조세회피 행위였냐 이거지.
법원에 가서. 이해하셨어요? 이게 여기 규정에 딱 적용받을 수 있게끔 되긴 됐는데 사업 개시를 이날로 봐야 되느냐 이날로 봐야 되냐 이거야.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제 사업자 등록한 날이 사업 개시일이다 이렇게 많이 보는 거예요. 그죠? 근데 소득세법상 사업 개시를 사업자 등록일로 볼 이유는 하나도 없어. 매출이 생긴 때야, 매출이. 그럼 매출이 생길 때 이 매출이 진짜 사업소득에 대한 매출을 총수익 금액에 들어오느냐 아니냐에 또 다른 쟁점이 생긴 거고, 우리 법원은 이러한 행위가 얘를 적용받기 위한 일종의 조세 회피 행위에 불과하다 이렇게 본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요 사건이 의미가 있는 게 세무사님들이 세팅했다가 지금 실질과세 비슷한 걸로 깨진 두 번째 사건이에요. 첫 번째가 교차증여야, 여러분들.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교차증여. 그것도 그렇게 많이 했다고. 근데 법원 가서 법원에서 못하게 한 거지. 그러면 이분들은 되게 억울한 거야. 이게 납세자 예측 가능성, 우리 조문에 따라서 한 거 아니냐. 조문에 따라서. 그렇잖아요? 근데 조문에 따라서 한다는 게 어디까지인지 잘 모르겠어. 나도 납세자랑 얘기하면은 끝이 없어. 끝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이디어는 다 거기서 나오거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거는 좀 그런데? 근데 또 안 된다고 100% 얘기도 못 해. 그것도 실질과세 얘기하면은 실력 없다는 얘기 듣고. 그렇잖아. 실질과세 누구나 다 하는 건데 그 실력 없지 않냐 뭐 이런 얘기 듣는 어려운 문제야. 어려운 문제. 이해하시겠어요? 요거 있고 다음 3기 버전은 내가 알아. 내가 지금 자기 주식이야. 자기 주식. 요게 이제 착수가 됐어요. 자기 주식 뭐 하는 거냐면 요렇게 하는 거야. 자기 주식을 가지금을 처리해야 되잖아. 자기 주식을 자기가 일단은 회사 이제 와이프한테 증여를 해. 자기가 가진 주식을. 이해하시겠어요? 6억까지 비과세잖아. 상속증여세법상 평가받아가지고 6억까지 넣는 거야. 그럼 마누라가 와이프가 그거를 이제 회사에다 자기 주식 거래해. 근데 자기 주식 취득가액이 6억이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돈 6억을 빼오는데 아무 문제가 없잖아. 지금 이해하신 거 맞죠? 6억을 빼봐. 거래하니까 이제 의제배당도 과세 문제가 없어. 취득가액이랑 내가 빼온 돈이랑 똑같으니까. 그 6억을 남편한테 다시 줘. 그러면 또 남편한테 줄 때는 6억까지 증여세 과세가 안 되잖아. 그거 가지고 돈 갚는 거야. 그래서 6억까지는 가지금 프리로 제가 해결해 드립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은 거야 지금. 지금 이해하시겠어요? 프리로. 그때 6억만 되냐 그랬더니 아니죠. 가족이 몇 명입니까? <laughs> 얘기한단 말이야. 가족이. 지금 애들까지 해가지고 부양가족 공제처럼 생각해서 5천만 원 되잖아. 미성년자는 2천 되고요. 5천 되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지금. 뭐 별의별 놈 다 있는 거야. 아버지. 일가 친척 다 데려오라는 얘기야. 물론 나머지 500만 원밖에 안 되지만 뭐 부모님까지 해서 한 10억까지는 만들어 드릴게요. 요구하는 거. 지금 엄청 많이. 근데 이것도 사실은 세팅된 행위잖아. 자기가 지금 가지금 갚으려고 원래 취득가액 얼마 안 되는데 이거 쭉 평가받아서 쭉쭉쭉쭉 빼는 구조라고. 요거를 또 그렇게 많이 하고 있어. 내가 보기에는 요것도 가능성이 크다. 그죠? 요런 여러분들 이게 이제 근데 이 지금 방금 얘기한 거 있지. 얘기한 것도 여러분들 나중에 필드 나가면 이런 아저씨들이 있더라고. 세무사분들 중에서 세무사 때 이렇게 교육을 해줘. 200만 원씩 받더라고. 보험하는 분들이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200만 원씩 해서 조세 절세 전략 이런 거 가르쳐 주는 거야. 한 얘들 벌써 한 10명 먹고 한 2천만 원 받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서 이거 알려줘서 가서 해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것도 사기 같고 내가 보기에는 다 그거야. 이거 아이디어라고 낸 것도 이상한 것 같고 이것도 주택도 그런 애들이 만든 거라고 그러더라고. 교차증여도 그 애들이 만든 거라고 그러더라고. 난 법을 열심히 공부해서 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애들이 만들어서 세팅해서 쭉 풀고 또 자기도 이제 내가 그 형한테도 형 그 아이디어는 참 공부도 안 한 형이 어떻게 이렇게 알았어. 아, 내가 주택하는 애들하고 하는데 아니 또 보험회사에 대부님 같은 분이 있대. 그 세무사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교육비 주고 배운 거래. 그 교육비를 또 왜 줘? 또 특이해. 이상해요 사실. 모르겠어. 근데 넌 내가 만약에 그 교육비로 해서 한 200 달라고 하고서는 너 합격한다는 한다고 하면 하겠니? 너. 솔직히 얘기해봐. 솔직히. 하겠다고요? 그래. 신뢰해서 고마운데, 야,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케바케로 나오는 거지 전략적으로 접근하기 좀 힘들어. 이게 실질과세를 지금 다 때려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아주 큰 사건 중에 하나예요. 지금 뭐 난리도 아닌 얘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이제 감면되느냐 이것도 이슈가 됐었어. 추계에도 이제 감면이 될 수도 있는 규정이 있거든. 여기 감면도 안 된다는 게 이제 법원 판례였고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법은 어떻게 개정됐느냐 잠깐만 볼게요. 현행법 115페이지. 요거까지 보면은 좀 이해가 돼. 거기 메뉴에 현행법은 어떻게 해버린 거야? 작년까지는 요 개정된 둘 중 하나라고 했잖아. 둘 중 하나. 근데 현행법은 위에 올려버렸잖아. 단순경비율 대상자란 다음 중 하나인데 해당 과세기간 올해 즉 분양 터진 그 해 과세기간이 복식부기에 미달해야 되는 거야. 무조건. 즉 옛날엔 1호에만 걸었지만 이제는 1호, 2호 다 걸은 거지. 직전 연도에 매출이 얼마 안 돼도 올해 복식부기 의무자 이상이면 무조건 단순 경비율 적용 안 된다라고 간 거죠. 이해하시겠죠? 이게 연혁이 깊어. 옛날엔 신규 사업자 단순 경비율 무조건이었다고. 신규 사업자. 그 1번 있잖아. 1번. 그래서 신규 사업자 단순 경비율이니까 또 이런 애들이 많아요. 내가 이제 매출이 너무 많고 돈 너무 많이 벌었다. 가장해봐. 아, 나 미쳐버리겠어. 근데 보니까 아이고 얘들이 있는 거야. 얘들이. 니네 이제 합격해가지고 너 일로 와봐. 그래서 네가 나한테 컨설팅 했다고 해서 내가 돈 끊어줄게. 한 5억 끊어줄게. 그럼 얘한테 가. 신규 사업자야. 그럼 위에 단서 규정 없으면 어떻게 돼? 막 신규면 무조건 단순 경비율이야. 그럼 제 소득 얼마 안 나올 수도 있잖아. 이해하셨어요? 그럼 그거 털어먹고서는 네 그 돈 거기다 넣어놓고 네 계좌에 넣고 또 선수는 안 빼. 선수는 그 현금으로 빼면 다 들켜요. 그래서 직불카드 가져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천년만년 쓰는 거지. 근데 둘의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 되는 거지. 너와 나의 어떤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너 한 5억 정도 이렇게 꽂아 놓는다 그러면 나한테 직불카드 줄 수 있어 없어? 주고 네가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지 너. 저놈이 다 너 줄 수 있어 없어? 줄 수는 있는데 가져갈 거야 안 가져갈 거야? 일단 안 가져간다. 그쵸? 저놈 게임 때문에 안 돼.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저는 이제 뭐 그런 믿을 만한 사람들, 나는 그렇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쨌든 간에 그런 사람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요거 복식부기 다 때려낸 거야. 이게 엄청 탈세의 어떤 우리나라 대한민국 탈세의 어떤 대표 주제였다고 보시면 돼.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실무 나가면 여러분이 3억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을 거야. 복식부기 의무 기준이 신규 사업자 3억이야. 이게 업종별로 다르거든. 3억까지는 빼도 된다. 이 얘기를 아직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야. 3억까지는 그냥 밀어 넣는 거야, 쟤한테. 그러면 쟤는 단순 경비율이 뜬다고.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걸 많이 하니까 경비율을 많이 조정해놨어. 단순 경비율. 자, 그러면 이제 왼쪽을 가서 쟁점부터 보겠습니다. 부산물 판매한 때가 사업 개시한 때냐라는 거죠. 자, 결론 별표 치시고, 자, 갑이 부산물을 요거는 결론을 잘 도출하는 게 중요해. 단순 경비율을 적용받기 위한 조세 회피행위의 일환이었다. 이렇게 봤던 거야. 이해하시겠죠? 즉 사업 개시일이 부산물 판매한 때가 아니라고 단정하지는 못하는 거야. 이해하셨죠? 이게 조세 회피행위의 일환이 아니었다라면 그때를 사업 개시일로 볼 수도 있는 거지. 왜냐면 사업자 등록한 날로 보자는 의견도 되게 팽팽하게 대립했거든요. 그래서 보아 갑이 부산물을 판매한 때부터 사업소득이 발생하였다고 보기 어렵다. 따라서 13년의 신규 개시 사업자다. 그래서 그러면 옛날 법에 의해서도 13년에 신규 사업자가 되는 거죠. 신규 사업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직전은 적용 못 받는 거지. 즉 옛날 법에 의해서도 이걸 적용 못 받는 거지. 2호를 적용 못 받고 1호에 가야 되는데 1호는 복식부기 의무자는 안 된다고 했었잖아. 옛날 법에 의해서도 뭐가 된다? 우리 단순 경비율 적용 대상자가 못 된다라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주요 근거. 사업소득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그 사업의 수익 목적 유무와 사업의 규모, 횟수, 태양 등에 비춰 사업활동을 볼 수 있을 정도의 계속성과 반복성이 있는지 여부를 고려하여 사회 통념에 따라 판단한다. 그래서 갑이 건물 철거로 발생한 부산물을 판매했다는 이유만으로는 영리를 목적으로 계속적 반복적으로 행하는 활동이 이루어져 주택 신축 판매업자로서의 객관적인 실체를 갖췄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계속 강조하면서 갑니다. 115페이지에 가보면 주택 신축 판매업의 업종 분류가 나와 있어요. 소득세법은 건설업으로 분리해. 소득세법이 건설업을 분리할 수 있는 이유는 원래 주택 신축 판매업이 있잖아요. 이거는 표준산업 분류에 따르면 부동산 매매업이야. 그런데 우리 표준산업 분류와 달리 소득세법에 별도의 규정이 있으면 사업의 행태에 대해서는 소득세법을 쫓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건설업이 된다는 거예요. 별도의 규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세특례제한법은 그런 규정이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세액 감면 업종은 아니지만 건설업은 세액 감면 업종에 해당한다. 그래서 주거용 건물을 신축하여 판매하는 것은 건설업에 해당하지만 도급 방식은 우리 부동산 공급업, 매매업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추계 방식 기준 경비율은 어떻게 하는지, 단순 경비는 어떻게 하는지 거기 말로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공식으로 시험장 가서 막 하지 마시고 이렇게 말로 쓰실 수 있으면 좋겠다.